호찌민의 타워 팰리스로 불리는 빈홈 센트럴 파크 아파트는 어떤 주거 단지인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베트남의 빈그룹에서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에 걸쳐 분양을 완료한 만 천 세대의 이 고급 아파트는 호찌민 시내에서 가장 규모가 큰 주거단지입니다. 주거단지의 부지 면적이 구만 평에 이르고 사이공간과 아파트 사이에는 사만 평에 달하는 대규모의 주민 휴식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가장 높은 빌딩인 랜드마크 팔십일을 중심으로 삼십팔에서 오십 층의 아파트, 열일곱 개 동, 고급 빌라 팔십팔 세대, 국제종합병원 등이 이 단지를 구성합니다. 이 단지의 주민들을 위한 야외 커뮤니티 시설들인 수영장, 골프 연습장, 테니스장, 어린이 놀이터, 바비큐 가든, 요트장 등이 있습니다. 이십 년 전 이천이에서 이천사 년에 걸쳐 분양된 서울 강남의 타워팰리스는 삼만 평의 부지에 건설된 약 이천구백 세대의 고급 주거 단지입니다. 빈홈 센트럴파크의 규모를 타워팰리스와 비교한다면 공원 부지 사만 평을 제외하고서도 시설 부지는 세 배, 세대수는 네 배가 되는 수준입니다. 랜드마크 팔십일 빌딩은 이천십팔 년에 완공된 베트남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며 빈펄 호텔, 빈콤센터, 아이스링크, 전망대, 씨지브이 등이 입주해 있습니다. 랜드마크 팔십일 건물의 빈펄 호텔 입구 쪽입니다. 랜드마크 팔십일 지하 이 층에는 실내 아이스링크장이 있습니다. 랜드마크 팔십일 지하 일 층에 있는 씨지브이 영화관에는 주말이면 손님들이 꽤나 많이 몰려듭니다. 칠십구에서 팔십일 층의 전망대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지하 일 층에서 티켓팅을 한 뒤에 전용 엘리베이터를 타야 합니다. 빈콤 쇼핑센터 각 층의 매장들을 잠깐 돌아보고 가겠습니다. 약 만 천 세대의 이 아파트 단지는 삼십팔에서 오십 층의 아파트, 건물 열일곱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센트럴 파크 랜드마크의 각 아파트동을 감싸며 돌아나가는 넓은 내부 도로의 모습입니다. 모든 아파트 건물의 일 층은 은행, 편의점, 카페, 베이커리, 미용실, 식당 등이 입주해 있습니다. 빈맥 국제종합병원은 빈홈 주거단지 내에 이천십오 년 십이월부터 백칠십팔 병상으로 개원하여 운영 중입니다. 빈스쿨에서는 이천십칠에서 이천십팔 년부터 이 단지 내에 초등학교와 고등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와 사이공강 사이에 조성된 사만 평에 달하는 대규모 공원인 빈홈 센트럴 파크의 여기저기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공원에는 입구에 천사 동상을 포함하여 일곱 개의 아름다운 동상들이 세워져 있습니다. 공원의 북쪽 편으로 세워져 있는 세 개의 동상입니다. 또 공원의 남쪽 편으로도 세 개의 동상이 있습니다. 빈홈 공원에서 사이공강 남쪽으로 보이는 호찌민 시내 중심지 일군 지역의 모습입니다. 사이공강 동쪽과 북쪽으로는 이군 신도시 지역과 일 번 국도로 이어지는 사이공 다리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 공원에는 아침마다 모여서 즐겁게들 운동을 하는 주민 동아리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공원 내의 사이공 강 쪽으로 요트들이 가득 정박해 있는 땀손 요트 선착장도 볼 수 있습니다. 이쁘게 꾸며진 정원과 연못에는 각양각색의 수많은 열대어들이 한가롭게 물속을 노닐고 다닙니다. 두 곳의 대형 어린이 놀이터, 공원에 어울리는 바비큐 가든도 넓은 공간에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작지만 실용적인 야외 골프 연습장도 있고 야자수로 둘러싸인 축구장보다 넓은 잔디 광장도 있습니다. 호찌민은 사계절이 따로 없어서 항상 꽃이 피지만 예쁜 꽃들이 많아서 공기까지 향기로운 듯합니다. 넓은 공원의 이곳저곳에 이름도 잘 모르는 아름다운 꽃들이 정말 많이 피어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베트남 통일 후 천구백팔십육 년까지 공산당 초대 서기장을 역임한 레 주원과 그의 이름을 딴 레 주원거리에 대한 영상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쫑 베트남 티비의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